최근 국민들이 다시 주목하는 사서가 바로 환단고기입니다. 과거 천구백칠십 년대 이 역사서가 사회에 알려졌을 때는 엄청난 역사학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고조선 건국도 역사서에서 부정하는 추세로 흐르는 시기 단군 사십칠 대 기록이 등장하니 국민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사학계는 고민에 빠집니다. 그들은 환단고기를 한국 사회에서 배제하고자 환단고기 내용 진위보다는 프레임 씌우기 쪽으로 위서론을 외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환단고기에는 근대어가 들어있기에 근대에 만들어진 위서라는 것이었죠. 이러한 주장은 낯 뜨거운 주장이었죠. 전 세계 수천 년 역사 속에 현재까지 남아있는 경전이 수천 년 전 언어로 쓰여 있어야 진짜라는 주장과 같은 거죠. 진짜 바보라도 이런 주장은 안 하죠. 오래된 경전은 당연히 시대적 흐름 속에 당대의 언어의 영향을 받아 계속 전해져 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환단고기가 위서라고 주장하는 근대어 사용 부분 주장이죠. 이러한 위서론 시비에 기가 차서 말문을 열기 시작한 사람들이 고전 전문가들이었죠. 고전의 전문가들이 언급한 내용은 환단고기에 사용된 근대어라고 주장하는 언어는 수천 년 전부터 고문에 사용되었다는 거죠. 그들은 제발 사학자들이 고전 공부 좀 하고 역사 사료 연구를 하라고 주장했죠. 이러니 근대어 사용 위서론자들은 다들 잠수를 탑니다. 이런 정보를 모르는 환단고기 위서론 찬동자들은 지금도 근대어 운운하고 있죠. 공부 안 하는 학자들과 똑같은 부류들이죠. 그 다음 위서론 주장자들이 강조한 것이 환단고기는 일본인 가지마 노부루가 먼저 일본에서 번역 출간했기에 친일파 서적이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지금도 그런 주장을 하는 한심한 인간들이 있습니다. 가지마 노부루가 가져간 판본은 원본이 없어지고 난 다음에 필사한 광호이의 사본이었죠. 이 판본을 가지고 환단고기를 나름대로 번역한 가지마 노부루는 다음에 박창암 장군에게 수차례 뺨을 맞았습니다. 올바른 번역이 아니라 일본 중심의 번역이었죠. 이 일화는 당시 현장에 있던 증언자들이 이구동성으로 전하는 내용입니다. 이런 과정으로 환단고기 위서론을 주장한 그룹들도 세월이 흐르면서 더 이상 위서 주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최근에 다시 환단고기 공부 열풍이 일어나니 이번엔 서강대 사학과 출신 이모 씨가 환단고기 위서라고 주장하는 책을 출간하는데 전국 사학과와 카르텔 그룹들의 필독서가 됩니다. 이 책의 핵심 딱 하나입니다. 이 책은 천구백칠십구 년 이유립이 창작한 책이라는 것입니다. 포인트는 천구백칠십구 년이죠. 이런 주장을 본인이 논문으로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인하대 장모 씨가 관련 논문을 발표하는데 위서론 주장자들이 제일 많이 배포하는 자료 중 하나죠. 장모 씨는 지금도 사회에서 환단고기 위서를 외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논문을 쓸 때 환단고기 위서론을 무너뜨릴 판본을 장모 씨가 알고 있었다는 것이 알려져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가 이 판본의 존재를 알고 있으면서도 본인 논문에는 넣지 않고 자기 논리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등사본 환단고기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의 환단고기입니다. 이 등사본은 해학 이기 선생이 감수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사료에 대해서는 학회에 발표되었는데 천구백 년대 초기 사료라고 발표되었습니다. 이 사료를 장모 씨가 먼저 알고 있었는데 이 자료를 그의 논문에는 넣지 않았습니다. 소장자에게 절대 공개하지 말아달라는 부탁도 했다고 합니다. 해학 이기 선생은 항일운동가로 유명한 학자입니다. 그 후 환단고기 위서론을 완전히 파괴하는 사서 하나가 등장하는데 바로 심당 이고선 선생이 쓴 심당전서입니다. 이 책은 그의 아들이 천구백팔십일 년 출간하는데 내용에는 충격적인 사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는 여러 부분의 사서를 정리하는데 환단세감 서문에 천구백이십사 년에 쓴다고 밝히고 홍익대전 서문에는 천구백오십이 년, 단서대강 서문에는 천구백육십오 년에 쓴다고 시기를 정확히 기술하여 놓았습니다. 그렇기에 그의 저서는 천구백육십오 년이 가장 늦은 시기에 작성된 것입니다. 그의 방대한 역사서를 정리하는데 무려 사백이십이 권의 사서가 등장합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구할 수 없는 사서가 대부분입니다. 그 중 눈에 띄는 것이 바로 환단고기입니다. 그의 저작은 천구백십일 년 환단고기 초간본이 참고문헌으로 등장하며 천구백십일 년 환단고기로 묶이기 이전에 별권으로 있었던 사서도 참고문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최근에 가장 주목받고 지금도 환단고기 위서 주장자들이 일 번으로 내세우는 천구백칠십구 년 창작설은 완전히 거짓말로 밝혀졌으며 위서론 주장 자체가 무지의 소산이며 조선 총독부 학맥의 계승자를 자신하는 행위라는 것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매국사학을 주장하는 것이 환단고기 위서론이라는 겁니다. 주변에 아직도 환단고기 위서를 주장하는 정신나간 한국인이 있습니까? 치료제로서 이 영상을 선물하세요. 동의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